안녕하세요. 외과 전문의 정병태입니다. 겨드랑이 피부에는 두 종류의 땀샘이 존재하는데요. 일반 땀을 분비하는 에크라인 한선과 겨드랑이 암내를 유발하는 아포크린 한선입니다. 에크라인 한선에서 분비되는 일반 땀은 대부분의 수분과 미량의 NaCl 전해질이 포함되어 있으며 우리 몸의 체온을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아포크린 땀샘에서 분비되는 땀은 우윳빛이며 끈적끈적하고 지질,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단백질, 당분, 철분 등의 성분으로 되어 있고 피부 표면의 세균에 의해 지방산과 암모니아로 분해되면서 특유의 불쾌한 냄새를 내며 이런 경우를 액취증이라 합니다. 문의하신 겨드랑이 냄새도 아포크린 땀샘에서 분비되는 땀에 의한 액취증으로 생각됩니다. 하지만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병원을 방문하여 정확한 검사를 받아보는 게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